자, 문제 써있네? 수렴하지 않는다. <laughs> 아까 누가 물어봤잖아. 이거 수렴하지 않냐고. 문제 써있어. 수렴하지 않는다. 수렴하지 않는 이유를 말하시오. 문제에서 가르쳤을 때 수렴 안 한대. 자, 근데 수렴 극한은 판정 어떻게 한다고 그랬었지, 아까? 나에게 질문하기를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라는 애가 수렴을 해요? 발산해요? 수렴한다면 그 값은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나는 우선 뭐 한다고 그랬지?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보라 그랬지. 이 값이 0입니까를 확인하라 그랬지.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아니야, no. Yes. 둘 중에 하나겠지. 맞아? No면은 아, 그냥 끝난 거야. 얘는 발산. 됨. 그 다음 yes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진짜 계산을 해봐야 돼. 얘가 어떻게 되는지 계산을 해봐서 그 결과에 따라서 수렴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뭐부터 보는 거라고? 얘부터 보는 거야. 0으로 갑니까? No. 끝났어. 발산. 차. 어디로 가니? 어디로 가? AN이 어디로 가? 어디로 가? 3분의 1. 0으로 가, 안 가? 안 가. No. 끝. 발산. 돼. 해볼 필요가 없다 이거야. 2번 갈까? 자. 얘는 로그 계산을 하면 여기가 n분의 n 빼기 1 이렇게 되는 모습이지. 맞아? 자, 해보는 거야. 얘 어디로 가니? 얘 어디로 가? 얘 어디로 가? 1. 로그 1이 몇이야? 0. 그러니까 뭐야? 0으로 가네. 계산해봐야 한다고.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오케이? 자, 어떻게 쓰면 돼? 바꿔 쓰라고 그랬잖아, 항상. limit로.
Limit로 바꿨으면은 시그마 k가 1부터, 아니 2부터 n까지 kk 이렇게 될 거잖아. 거기다 숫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K가 2부터 n까지. 로그 뭐라고 쓰면 돼? 로그의 n 빼기 1 빼기 로그 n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맞아? 자, 여기다 이제 숫자 하나씩 집어넣어보자. 2 넣어주면 로그 1 빼기 로그 2. 그 다음 3 넣어주면 로그 2 빼기 로그 3. 이런 식으로 나가더라. 그래서 어떻게 돼? 맨 마지막에 K잖아, K. K, K. 맨 마지막에 로그에 n 빼기 1 빼기 로그의 n 이렇게까지 가잖아. 근데 어떻게 돼? 사라져요, 사라져요, 사라져요. 여기까지 사라지겠지. 되니? 자, 그러면 이제 n을 무한대로 보니까 얘 빵이잖아. 근데 얘 무한대로 보내면 얘가 어디로 가? 무지하게 커지지? 로그 값이 계속 커지잖아. 수렴 안 하지? 아, 수렴 안 해. 그래서 수렴 안 하는 거야. 얘는 이쪽으로 와서 여기 계산해봤더니 수렴을 안 하고 있는 거야. 1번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에서 끝. 되니? 그러니까 판단 항상 이렇게 하는 거라고. 돼요? 돼. 자, 3번 보자. 자, 3번은 뭐라고 말하고 있니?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자, 이렇게 된 아이가 있대. 자, an은 어디로 가? an. an. 0으로 가지? 그러니까 뭐야? 계산해봐야 한다고. 네? 자, 계산해보자. 우선 뭐 하는 거야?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주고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로 바꾸자고. 자, 그럼 뭐야? k 플러스 1 루트 더하기 k 플러스 2 루트분의 1인 거잖아. 그 유리화 바로 하자. 유리하면 뭐가 되니? 유리화. 루트의 k 플러스 2 빼기 루트의 k 플러스 1이라는 게 맞니? 밑엔 유리하면은 얘 빼기 얘니까 1만 남을 거니까 분모는. 맞아? 자, 이제 여기다 숫자 집어넣어봐.
n 무한대로 보낼게요. 숫자 집어넣으면 루트 3 빼기 루트 2. 그 다음 2 넣으면은 루트 4 빼기 루트 3. 그 다음 루트 5 빼기 루트 4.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겠지. 근데 어때? 요렇게 사라지고 있네. 이런 식으로 계속 사라지겠네. 앞에서 두 번째만 남으니까 맨 마지막 것도 집어넣은 거에서 끝에서 두 번째만 남겠네. 돼? 자, 얘는 숫자가 마이너스 루트 2. 얘는 어때? 루트 n 플러스 2. 숫자 n 무한대로 보면 어떻게 돼? 점점 커지지? 그래서 수렴 안 하더라. 계산해봤더니 수렴 안 하더라. 되니? 오케이. 그래서 요 메커니즘을 좀 알 수 있어야 돼. 그냥 an이 빵으로 가? 안 가? 요거 갖고 보는 거라고. 빵이 아니야, 끝이야. 빵이야, 계산해봐야 한다. 돼? 이게 무한급수 중에 제일 중요한 놈이야. 제일 기본이면서 제일 중요한 놈이야. 자, 그럼 4번 보자. 4번은 조금 특이한 상황을 보여줄 거야. 특이한 상황. 특이한 상황. 자, 뭐야? n분의 1을 무한히 더하고 싶다 이런 거잖아. n분의 1 무한히 더하는 거 좀 써볼게. 아, 얘는 조금 칸이 더 필요하겠다. 자, 잘 봐. 4번. n분의 1에다가 1 넣고 2 넣고 3 넣고 4 넣고 해가지고 계속 더하고 싶다 이런 거지. 그 말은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5분의 1 겁나 많이 쓸 거야. 6분의 1, 7분의 1, 8분의 1, 9분의 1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하겠다 이런 거지. 자, 잘 봐. 내가 어떤 숫자를 쓸 거야. 자, 위에 거랑 똑같은 숫자 쓴 건 이거야. 잘 봐. 요 3분의 1 대신에 내가 4분의 1을 써볼게. 3분의 1이 크니 4분의 1이 크니? 위에 게 더 크지? 5분의 1 커, 8분의 1 커? 위에 게 크지? 위에 게 크지? 위에 게 크지? 똑같고 얘도 위에 게 크지? 이런 식으로 2의 거듭제곱들은 그대로 냅둘 거고 여기 2의 거듭제곱 여기 쭉 2의 거듭제곱 16이니까 여기 쭉 16 쓴 거야. 그 다음 32 쭉 이런 식으로 쓸 거야. 자, 얘랑 얘랑 누가 더 커? 위에가 더 크지? 맞아? 근데 아래 거 어떻게 볼 거냐면은 이렇게 묶어서 볼 거야.
이런 식으로 묶어서 볼 거라고. 이런 식으로 묶어서 볼 거야. 그럼 뭐가 되니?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얘가 몇이야? 얘는? 그럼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계속 2분의 1씩 더하는 거지? 뭐가 된다고? 여기 모습이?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이게 계속 간다고. 수렴의 발산해. 무한대로 수렴하지? 아, 무한대로 발산하지? 그거보다 더 커 얘가. 그럼 얘도 어떻게 했어? 무한대로 발산할 수밖에 없더라. 그러니까 얘는 보이는 방법이 좀 특이한 놈이야. 그래서 얘도 좀 알고는 가야 돼. 지금 어떤 상황인지 잘 봐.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라는 애가 발산을 하더라. 아, 잘못 썼네. an이 아니네. n분의 1이라는 애 발산하더라. 지금 이게 뭘 보이는 거냐면 limit n이 일반항이 0으로 가요. 아니다. 일반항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정확하겠다. an이 0으로 가요. 그랬을 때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라는 애가 수렴을 해요 라고 물어보면 이거 맞는 얘기라 틀린 얘기라 그랬어. 알 수 없다 그랬잖아. 0으로 안 가면 끝이지만 0으로 가면 계산해봐야 하는 거잖아. 그지? 지금 어때? 얘가 0으로 가지만 전체 더한 건 발산한다 이거지? 그래서 아, 얘가 이쪽으로 가지 않는 거에 대해서 반예라고 제가. 돼? 실제로 아까 그랬잖아. 얘면은 얘지만 그 역이 꼭 성립한다 보장은 없다라고 그랬잖아. 그 역이 꼭 성립하지 않아요에 대한 이거에 대한 얘가 반예야. 실제로 거기 나와 있는 2번, 3번, 4번이 다 반예야. 돼? 그 중에 4번은 의외로 가끔씩 쓰이거든. 그래서 좀 기억해둬야 돼. 돼? 2번, 3번, 4번이 반예고 1번 자체는 그냥 0으로 안 가니까 끝을 보여주고 있는 애야. 됩니까? 아니야?
아, 맞아요.
근데 왜 뒤에서 이러고 있어? 헷갈리게 또 이러고 있어. 그래, 이래야지. 자, 되니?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아, 일반항이 0으로 가? 아, 몰라. 계산해봐야 알아. 이렇게 생각해야 돼. 0으로 안 가? 그냥 발산이야. 돼? 아까 여기다 그렸던 그 모습이 기억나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야. 돼요? 오케이? 됩니까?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가보자.
자, 앞쪽에서 배웠던 거 하나를 좀만 더 가볼게. 잘 봐. 수렴이라기보다 아예 그 수렴값을 알파라고 할게. 베타라고 할게. 자, 이런 상황에서 좀 시작을 해볼게. 첫 번째. 이런 값이 나왔다면은 실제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K의 A1 더하기 K의 A2 더하기 K의 A3 더하기 이걸 무한히 더하면 뭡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 근데 이 식을 전체적으로 K로 이렇게 묶을 수 있지 않아? 돼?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얘가 수렴한다며, 얘가 알파라며. 그래서 얘를 뭐 어떻게 볼 수 있다고? K 알파로 볼 수 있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서도 어떻게 되냐? 시그마니까 시그마, 아, 앞으로 저 i가 나가서 얘를 K 알파 이렇게 써도 된다 이거야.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지 않아? 수열에서 기본 성질 볼 때 앞으로 숫자 나가도 돼요. 이런 거 봤었잖아. 맞아? 기본 성질이 뭐였어? 수렴하는 것들을 각각 찢어서 계산해도 돼요. 그렇게 표현이 돼 있다면 이랬었잖아. 그래서 아, 숫자가 앞에 저렇게 붙어 있는 경우는 저렇게 앞으로 나가도 된대. 두 번째, 무한대까지 an 더하기 bn의 모습이 되어 있다면 시그마 자체가 덧셈에 대한 거잖아. 얘 덧셈이기 때문에 각각 찢어도 된대. an, bn 이렇게 써서 아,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라고 했으니까 각각 찢어 써도 된대. 여기가 마이너스 붙어주면은 이렇게 마이너스로 계산해주면 되는 거지. 맞아? 자, 그러면 세 번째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n1부터 무한대까지 an이랑 bn이 곱해진 상태야. 자, 이렇게 계산해도 될까 안 될까? 자, 이런 거잖아. 둘이 곱한 다음에 더해주세요잖아. 곱하는 거랑 더하는 거는 곱하는 게 먼저잖아, 항상. 근데 더하고 난 다음에 둘이 곱할게요. 말이 돼? 불가능. 시그마에서도 이렇게 찢는 건 안 됐었잖아. 극한에서도 역시나 안 된다고. 돼? 그러면은 실제로 나눗셈 되는 거 각각 적용하는 거 되겠어, 안 되겠어? 그것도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극한값의 기본 성질은 뭐였어? 새로운 무엇인가를 표현하면 각각 찢어도 됐었는데 무한급수는 곱하기 나누기만 안 돼. 숫자 곱한 거라든지 지네끼리 더하기 빼기는 얼마든지 각각 적용해도 됩니다. 야. 오케이? 이게 무한급수에서는 기본 성질이야. 돼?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기억해야 될 게 뭐야? 아, 요 놈은 안 되더라. 앞쪽에서는 이 비슷한 게 됐었는데 여기는 안 되더라. 왜? 시그마가 합을 표현한 거니까. 됩니까? 이렇게 계산할 거야, 우리는. 돼요? 자, 그러면 문제 좀 한번 더 가보자. 자, 28부터 또 한번 문제를 좀 가보자. 28. 자, 지우는 동안에 28번 문제 좀 한번 봐볼래? 자, 이렇게 계산해달래. 잘 봐라. 무한급수에 대한 얘기가 나와있고 극한 얘기를 하고 있어. 무한급수하고 극한을 연결시켜달라 이런 거잖아. 자, 얘 빼고 생각해봐. 얘 빼고. 극한 계산해달래. 극한 계산 어떻게 해? 얘에다 1, 2, 3, 4 집어넣어서 계산한 거랑 극한값의 기본 성질이랑 하나가 뭐야? 대소관계. 그지? 그러니까 뭔가 수렴하는 걸 가르쳐 주면 그걸 이용해서 풀 수 있다 이거지. 자, 잘 생각해봐. 뭐라고 읽어? 일반항이 4분의 n분의 an이라는 수열을 무한히 더하면은 2로 수렴해요라고 말하는 거 아니야? 맞아? 자, 이렇게 생겨먹은 수열을 무한히 더한 게 2로 수렴한대. 뭐라고? 2로 수렴한대. 뭐라고? 수렴한대. 그러면 일반항이 어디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되지? 아까부터 오늘 한 표는 한 3번 그린 것 같은데? 여기서도 있잖아. 수렴하면은.
수렴하면 0으로 가요. 그래서 0으로 안 가면 그냥 발산이요. 끝내라고 그랬잖아. 무한이던 게 2로 갑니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는 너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저 일반항이 뭔데 4분의 n의 an이라고 하는 아이는 0으로 가요 라고 말하고 있는 상태라고. 그거를 가지고 얘를 풀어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돼? 얘를 이렇게 해석한 순간 얘는 더 이상 필요 없는 내용이야. 왜? 극한 계산하는데 수렴하는 걸 가르쳐주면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 아, an이라는 애 혼자 못 논대. 4n제곱으로 나눠줘야지 0으로 간다는 걸 알 수 있대. 자, 그러면은 여기 an이라는 거 놀고 있잖아. 걔 어떻게 달라는 거야? 4n제곱으로 나눠달래. 위아래를 4의 n제곱으로 나눠주면 여기는 4만 이렇게 남을 거고 빼기 4분의 3의 n제곱 하고 난 다음에 3분의 1 이렇게 써야 되지? 그 다음 밑에는 뭐가 돼? 4n제곱으로 나눠주면 4분의 1 될 거고 얘는 4분의 3의 n제곱 하고 난 다음에 3이 남아있겠지. 되니? 자, 방금 문제에서 얘기했잖아. 얘 0으로 수렴 안 돼. 아, 얘 0으로 수렴 안 돼. 얘는 끝났어. 이제 내가 알고 있는 거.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는 거 n제곱하면 0으로 가지? 0으로 가지? 남는 건 뭐만 남아? 위에 4만 남고 아래 4분의 1만 남지. 돼? 그래서 뭐라고? 16이에요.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무한급수로 표현이 된 거를 가지고 극한을 계산하세요라고 말했을 때 대부분 아이들이 이 중간 과정을 못 찾아가지고 못 푸는 경우가 참 많아. 중간 과정 꼭 생각해. 누가 수렴한대. 무한급수가 수렴한대. 무한급수가 수렴한대. 일반항 0으로 가. 무한급수가 수렴한대. 일반항 0으로 가. 이게 머릿속에 계속 들어가 있어야 돼. 수능의 패턴은 항상 어떻게 나오냐면은 뭔가 극한을 계산하는데 대놓고 누가 어디로 가요라고 가르쳐 주던지 무한급수를 이용해서 하나를 가르쳐 주던지 둘 중에 하나야. 돼? 수렴에 0으로 가. 이게 머릿속에 항상 들어가 있어야 돼. 처음에 오늘 첫 수업, 처음부터 얘기했잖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됩니까? 오케이. 계속적으로 뭐 하고 있어? 극한을 구하는데 수렴하는 놈을 가르쳐 줬어요. 됩니까? 자, 그럼 그 밑에 거 한번 해보세요.
되니? 자, 얘가 앞쪽 단원에서 배운 거랑 동일한 구조라는 걸 볼 수 있어야 돼. 뭔가 새로운 i를 무한히 더한 거에 대한 계산을 하고 싶어요. 수렴한다고 문제에서 가르쳐주거나 수렴한다고 알려진 거에 덧셈, 뺄셈, 실수배 정도까지만 되더라. 그걸로 표현할 수 있으면 풀어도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뭐가 중요한 거냐? bn이라고 하는 i를 무한히 더한 게 마이너스 3이라고 보는 거하고 얘를 통째로 볼 수 있어야 돼. 이게 하나의 수열이라고 볼 수 있어야 돼. AN, BN 따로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겨먹은 놈을 무한히 더한 게 13이라고 볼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저 새로운 거를 얘네 둘을 갖고 표현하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면 되겠니? AN이잖아. AN, BN, BN. 얘네들이 잘해서 BN을 없애면 되는 거지? 자, 어떻게 해주면 돼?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뭐 하면 되니? 2an 빼기 3bn에다가 플러스 3bn을 해주면은 2an 남는 거지. 여기에다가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하면 내가 원하는 an 나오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각각 적용해도 된다 그랬지? 숫자 각각 적용해도 되는 거잖아. 숫자 얘 2분의 1 따로 계산하는 거잖아. 그 다음 얘가 몇이래? 얘가 13이라고 얘기를 했고 얘가 몇이라고 얘기했어? 마이너스 3이라며. 돼? 그거에 3배 이렇게 된 모습인 거잖아. 돼요? 그래서 몇이 나와 하면 4, 2분의 1, 2, 아, 답 2 이렇게 찾는 거야. 그러니까 앞쪽 단에서 배운 것처럼 수렴한다고 얘기한 대로 표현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 얘가 뭔가 새로운 놈이구나. 얘를 계산하는데 가르쳐준 걸 이용해야 되겠구나. 그랬을 때 요걸 하나로 보는 게 중요하다고. 돼? AN이 어떻게 생겼고 BN이 어떻게 생겼을까를 상상하는 게 아니라 얘네 둘로 표현을 하는구나 하고 문제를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
얘로 표현하는구나 알고 나면 이거 못하는 거 아니잖아. 근데 그거를 받아들이는 데까지 좀 힘들어. 생각 좀 해야 돼. 오케이? 항상 얘는 새로운 거야. 새로운 거를 문제에서 수렴한다고 가르쳐준 걸 이용해서 표현했어. 표현만 하면 끝나는 거야. 됩니까? 돼요.